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습니까?
아, 머리가 뇌종양이 있어가지고 머리 안에 3분의 2가 암세포.
그 통증이, 이 뇌종양이 언제부터 그렇게 되셨습니까?
머리 뇌종양이 있은지는 병원에서는 한 10년이 넘었었거든요. 근데 알게 된 거는 최근에 알게 돼가지고 거기 교수님들도 이 상태면 식물인간으로 왔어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왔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네.
지금 그래서 머리 유착돼가지고 아픈 거는 수술하고 나서부터 계속 아파서 보니까 한 1년 안 됐죠. 한 8개월 정도.
8개월 정도. 그럼 8개월 동안 머리가 계속 아프셨네요. 그래서 기도받고 나신 후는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암세포가 사라질지어다. 모든 암세포가 사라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처음 만드신 건강한 뇌로 회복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저 여기는 원래 좀 갈라져 있었는데 이제 막 움직여도 아프지가 않아요.
와. 아멘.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